굿티비 글로벌 선교방송단 교회 기자들이 취재한 전국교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광주중앙교회와 광주신일교회가 합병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광주중앙교회 교육관 측은 교리 문제로 칠 년간 분쟁을 겪어오다 광주신일교회와 합병하며 새 출발을 선언하게 됐습니다. 담임 목사에는 광주신일교회 한기승 목사가 추대됐습니다. 한기승 목사는 신앙 선배들의 보수신앙을 물려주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칠 광주광역시 부활절 연합예배가 광주시청 문화광장에서 열렸습니다. 광주기독교교단협의회가 주최한 이번 예배엔 수원중앙침례교회 김장환 원로 목사가 설교를 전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세월호 유가족과 미수습자 가족을 위해, 남북통일과 한국교회 연합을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광주서광주노회가 광주사랑장로교회에서 백십칠 회기 정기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정기회에선 한국기독교 순교사적지 제일 호로 지정된 영광 염산교회의 의미를 되짚어보는 순서도 마련됐습니다. 염산교회는 지난해 총회 순교사적지 일 호로 지정돼 복원 기공예배를 드렸으며 지난 삼월 한국기독교 순교사적지 일 호로 명칭이 변경됐습니다. 광은교회가 창립 사십삼 주년을 맞아 유병용 목사 초청 춘계 부흥성회를 열었습니다. 유 목사는 이번 성회에서 성령의 능력을 따라 말씀대로 살아가야 한다며 그리스도인들이 섬김의 삶을 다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유 목사는 송파 브니엘교회를 담임하고 있으며 지난해 가을 다윗이란 책을 출간한 바 있습니다.